바라이구체 섭섭하이 워에나 카포 고쿠나 카나와디 카프 짝까찌 오늘은 짝까찌가 신기한 자판기가 있다고해서 소개할까 합니다 카. 이름하여 물코인 자판기 1바퀴 물 1리터가 나오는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카 궁금하시다면, 계속 봐주세요. 짝깍지! 이겁니다. 제발, 낭크 안건. 낭크 안건. 이게 반크 안건이래요. 코인, 코인, 넣어서? 코인 자판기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. 뭐지? 미후아리. 우와, 미후아리. 응, 응추... 응추성. 응추성. 응추성 아 미쿠아, 응추, 미아 다 맞추고 음 that... cùng... 그리고 코이 그리고 1바트. 1바트. 자, 오, 무리 나오네. 무리 이렇게 나다 일바에 아, 1리터래요. 아딱 1리터 이렇게 나오네요. 아니 음. 낀다 이 말로? 낀다? 난. 이게 먹을 수 있다네요, 무들. 딱이 정도. 이게 1바트, 1바트의 1바트워치입니다. 1바트워치. 한번 볼게요. 낙스싸낙스싸 แล้วก็ามาเืิอเขาว่าถูกมาก1าบาท1ลิตรถ้าซื้อถ้าซื้อที่เซเว่1ลิตร 1> 1 <l. S 2> ล,ลิตรประ,ปะ,ะมาณ15บาท15บาทอันนี 1> 1้1บาทอันนี้ขวดเล็กจ <1. S 2> 600มิลลิลิตร 0.6 리터죠. 0.6리 어? 어? 버튼 누르면 막 물이 나와요 <laughs> 체인지 터100 리터. 1이0 리터. 100이터100 리터. 서 이용한다고 하네요 터다0셀리요100리리고 어, 짱킨 씨 예, 어, 진짜 먹네요 알음알음 매워 매워 오늘은 이 가성비 좋은 코인 물 자판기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.